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예, 오늘은 예, 쏘울 예, 오토라이트 예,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예, 쏘울 오토라이트 장착 시 구성품은 예, 오토라고 써있는 예, 레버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리고 예, 대시보드 중앙에 <clears throat> 오토라이트 센서, 그리고 배선, 예, 그 다음에 구동 모듈, 예, 커넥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구성품을 가지고 있으면 쏘울 차량에 오토라이트 작업이 가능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서 배는, 배선 빼는 게 조금 난이도가 예, 어렵다고 말씀드립니다. 어, 본 상품은 어, 네이버 스토어에도 예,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구매하셔서 예, 개인이 장착도 가능하고 작업이 어렵다고 생각하면 저희 글라스존 예, 협력업체를 통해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본 상품은 예, 아산, 예, 충남 아산 고객님이 제품을 주문하셨고 저희 천안에 전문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쏘울 오토라이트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저희 글라스존 협력업체는 뭐 부산, 광주, 목포 예, 전국에 다 있고요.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도 고객님은 인천센터로 내방하셔서 예, 장착이 가능합니다. 쏘울 오토라이트 어, 자료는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하시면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쏘울 오토라이트 세트였습니다.